앙구덕띠 앙따봉띠. 매일 저녁 8시. 고기행! 경험치 2배 타임이란다 지금. 아! 지금 하늘이 너를 죽이지 말라고 하는 것 같지만 그딴 거 없단다. 아! <laughs> 너무 잔인해. 좋아. 지금 니 피 있니? 풀피 됐네? 나쁘지 않아. 집을 좀 구하러 갑시다, 집. 괜찮아요. 고통은 못 느꼈을 거야. 이제 무게 300이다. 얘 레벨 몇이지? 레벨 높아야 좀 잘 맛이 나잖아요. 오, 너 뭐야? 왜 덤비게? 오케이. 덤벼. 오, 덤비게, 덤비게? 아, 미안해. 아! 아, 얘 잡아, 얘 잡아! 그렇지! 잡아! 얘 다 잡아, 그냥! 레벨 뭐야, 레벨 낮은데? 자식들이. 뭐, 얘 겁나 안 죽는데? 그냥 냅두자. 그 레벨도 낮아가지고. 잘할 필요 없을 것 같아. 레벨 3. 딱히 막 레벨 높은 애들이 많이 안 보이네요. <clears throat> 좋아. 저거 창으로 때려야 죽는다고요? 그래요? 저 저기 좋은 사냥감이 있거든요? 넌 뭐야, 이 자식아. 오! 이 여기 섬이요? 동쪽으로 알고 있어요. 동쪽인가? 어디 쪽이죠? 써님? 어? 뭐야 너 레벨 1? 어이가 없네? 약한 놈은 고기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아, 랩터? 랩터가 뭐예요? 랩터가 어딨어? 오케이. 레벨 8? 창 만들라고요? 알겠습니다. 창이 좋아. <clears throat> 와, 고기 짱 많아.
랩터 끌고 다니면 편하다고요? 오케이. 일단 얘 잡자. 싸워! 제이! 아니, 제이 맞나? 잠시만. <laughs> 뭐였지? 야, 얘 잡아! 오케이. 얘 잡아, 얘 잡아! 싸워, 싸워! 아니, 왜 공격을 안 해! <laughs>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싸워. 그렇지. 장하다. 그렇지. 난 멀리서 싸우마. 오케이. 아니, 레벨 8이어가지고 볼 안 썼어요. 레벨 8이어가지고. 봐봐요. 얘 별로 피 안 달았잖아요. 그쵸? 가자. 여기 레벨 높은 애들이 없어. 키울만한 애들이 없다. 집으로 가자. 그래, 여긴 너무 좁아. 여기는 우물 안의 개구리, 아니, 우물 안입니다. 트리케를 공격적으로 맞춰놔야 된다고요? 뭐였지 지금? 공격적인데? 아, 이제 공격적인가? 그래, 공격적으로 가자. 일단 여기는 너무 좁으니까 일단 집으로 가죠. 이쪽으로 지나가야 될 것 같아요. 저기 악어 있다. 길을 만들라고 하던데 누가? 길을 어떻게 만들지? 야, 뭐야? 아니 무슨 이런 개이... 아! 야, 내 창! 아! Come on, come on. 아니, 내 창 가져왔어. 오케이. 야, 내 창! 오, 여기 있다. Headshot! Headshot! 오케이, 됐어. 아, 잠시만. 아, 끼어들지 마! 오, 개쩔어. 오! 에이, come on, come on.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오, 씨. 질 보소? 와, 얘가 두 마리 싹 잡았어요. 게이득. 예. 예, 나이스. 또 없지? 그치? 오케이. 어! 안 돼! 안 돼! 아! 야, 뭐야, 쟤 안 보이던데? 아니, 뭐야, 갑자기 안 보이다가. 아니, 뭐야! 안 보였는데, 분명? 아니, 주변에 분명 안 보였지 않았어요? 그래도 레벨은 그대로잖아요. 그치? 괜찮아. 아니, 안 보이다가 갑자기.
<laughs> 분명 주변에 아무도 없었는데? 아니, 안 망했어, 안 망했어. 분명히 없었는데 갑자기 나오네. 근처야, 근처. 이건 길치인 저도 압니다. 이거는 여긴 근처입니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회복 좀. 이 티라노 있어요. 여기일 텐데. 여기다. 야, 뭐야? <laughs> 전투민족인데? 피도 많아. 아, 퉁퉁아. 뭐하니? 맞고만 있네? 이야. 게임이요. 이거 아크 서바이벌이라고 공룡 게임이 있습니다. 옷 좀 입자. 너무 춥다. 좋아. 아니, 자꾸. 야, 자꾸. 야, 싸, 그만해, 그만해. 충분해, 그만해. 아. 아. 와, 얘 진짜 뭐야. 완전 공격적인데? 아! 이 자식이! 아, 이건 나도 못 봐준다. 아, 야, 일로와. 덤벼. 덤벼, 덤벼. 이건 나도 못 봐줘. 그냥 지나갈라 했는데 안 되겠어. 가자, 트리케! 오! Come on! Come on! Come on! 날 때린다, 근데. 빼, 빼, 빼. 우리는 전략적으로 싸우자고. 좋아. 좋아, come on, come on. 아니, 저 자식이 그냥 지나갈라 했는데 안 되겠다. 트리케, 너는 여기 있어. 네가 자꾸 밀치니까 갈 수가 없어. 나 혼자 싸우겠다. 어? 아! 안 돼! 아, 만들고 있어. 아! 아, 좋아.
좋아. 잠시만. 어디다 날려. 아! 하! 헤헤헤. 막 타는 창이죠. 레벨 9밖에 안 되는데. 좋아. 레벨업 했고요. 이제, 와, 가자. 아니, 얘가 자꾸 강으로 밀쳐가지고 제가 뭐 프리하게 때릴 수가 없어요. 가자. 일단 집으로 가자고. 고기가 엄청 많아요. 아니, 왜 안 쫓아와? 왜 이래? 따르기. <clears throat> 나중엔 캐찰에 플랫폼 달고 grappling hook 달고. 그게 무슨 말이지? <laughs> 저는 무슨 말인지 전혀 못 알아듣겠어요. 뭐 하다 보면 알 테니까 그때까지 기다려 주십시오. 레벨 몇이니? 뭐 도망치네? 아, 뭐야? 예. 아, 아! 뭐야? 정체가 뭐니? 어, 뭐야? 아, 니 왜 날 때려? 엥? 뭐야? 잉, 치킨, 잉, 치킨, 잉, 치킨, 잉, 치킨, 잉, 치킨, 잉, 치킨. 헤헤헤헤헤. 창이 제일 세다고요? 알겠습니다. 창을 잘 사용을 안 하게 돼요. 제가 활을 좋아해가지고. 뭐야? 제가 활을 좋아해가지고. 야, 레벨 올려달라고요? 오케이. 얘 레벨을 인벤토리? 좋아. 뭘 올리는 게 좋지? 근접 공격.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가자. 체력? 근데 이미 올려버렸다. 가자.
아니, 살려주자. 쟤는 전생에 나라를 구했습니다. 그냥 제가 지나갔거든요. 너는 나라를 팔아먹었지. 오! 레벨이? 잠시만. 창이 사라졌네? 이 레벨의 상태가? 레벨이 110인데? 특별 대우를 해주지. 창을 잘 사용하지 않지만. 와! <laughs> 안 아프니? 창이. 예. 키우자고요? 싫어해요. 때려잡을 겁니다. 레벨이 112. 경험치 많이 주지 않아요? 왜 내가 돌을 캐. 가자. 짜란짠짠짠짠. 짜란짠짠짠. 아, 비켜 비켜. 오케이. Come on! Come on, baby. 이 물 위 못 지나가지 않아요? 여기는 지나갈 수 있나? 입력은 기록이나 속도를 많이 올리라고요. 알겠습니다. 가자. 써님 뭐하고 있지? 지형으로 봐서 남쪽인 것 같다고요? 그래요? 뭐야 얘. 아니 이 자식이! 쟤 잡아! 쟤 잡아! 상어 잡았다고요? 응? 뭐야? 아! 아, 좋아. 뭐야? 어디 갔어? 가자. 아니 잠시만, 이 낀 것 같은데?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아니 지금 좋아요. 네, 지금 같이 하는 분이 써님이에요. 아니 잠시만, 이거 안 좋은, 지금 안 좋은 상황인 것 같은데? 이 껴! 망. 안 되겠다.
자! 예, 가자. 새로운 안식처. 뭐야, 김공신? 뭐지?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거지? 뭐지? <laughs> 자동차 레벨 117 됐어. 아니, 지금 둘이 뭐 하는 거야, 자꾸. 아니, 이거, 예, 이거 좀 치워, 트럭 좀 치워요, 이거. 예? 자꾸 길을 막고 있으니까 못 지나가잖아요. 빨리 안 와? 이거 좀 길 좀 막지 말고 치우라고, 얘. 어? 앞을 지나가려는데 못 지나가잖아, 이거. 어? 아니, 왜 때려? 아니, 진짜. 무슨 아파트 뭐 주차장도 아니고. 아까부터 이런 일이 일어나면 매우 곤란합니다. 아니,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꼈잖아요. 오케이. <laughs> 왜 죽이지 마! 아니, 뭐 하는 거야? 됐다. 빠졌어. 빠졌어. 해봐, 이제 다시 해봐요. 된다, 된다. 조심합시다. 알겠어요? 서로서로 불편하지 않게. 뭐야, 얘들. 1호, 2호? 겁나 많이 기르셨네. 써님 몸 지금 버그 걸렸어요. 와, 나 고기. 님. 써님. 고기 저만큼 있습니까, 지금? 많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써님도. 나만큼 있을까? 따라와 보슈. 갑자기 무서워지는데? 아, 잠시만. 아, 야, 길 막았어. 아. 뭐야? 뭐야? 아! 이 자식이 겁도 없이 소굴에 들어왔구나. <laughs> 와우. 진짜 겁도 없이 들어왔다, 쟤. 겁이 하나도 없네. 겁도 없이 들어오다가 그냥 뚜디 맞고 죽었어.
트리케도 돌 캘 수 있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요? 저 있네. 오케이. 걔 죽이면 고급 고기 준다고요? 오. 상어? <laughs> 아, 말한 상어가 이거였어요? 메갈로돈? 아, 지금 기르고 있구나. 개대박이네. 오. 메갈로돈. <laughs> 어떻게 잡았어요? 잘. 메갈로돈이다. 듣기만 했던 메갈로돈인가? 얘 키우자. 죽었는데? 죽었어. 야! 뭐 하는 거야? 티라노를 키우라고요? 지금 저도 키우고 싶은데 너무 기회가 없어요. 자꾸 얘들이 막 가져가요. 랩터들 패거리를 만들어서 데리고 다니는 꿀잼이라고요? <laughs> 아, 진짜 무슨 오토바이처럼 막 끌고 다니면 재밌겠네. 랩터가 이런 애들인가? 철은 뭐 만드는 데 씁니다. 좋아. 나 뭐 할라 했더라? 맞아, 집. 자꾸 화살 만들라는데. 좋아. 그 다음에 이제 썩은 고기 많이 있잖아요. 철로 갑옷 만들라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철로 갑옷을 만든다? <clears throat> 철 많이 나오는 암석이 따로 있어요? 어우, 그렇구만. 야, 연타. 오케이. 오케이, 철. 철 지금 7개 있어. 아, 끄지마. 오케이. V. 철. 배우자. 오케이, 좋아. 철낫은 뭐지? 이제 그냥 이거 두 개 버리자, 이제. 이제 이런 거 쓰지 마. 버려, 이거. 철곡, 이거 돌곡괭이.
이제 돌곡괭이 버려. 좀 랩터가, 오케이, 랩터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버려, 이거. 부셔버려, 그냥. 그냥 버려, 그냥. <laughs> 메갈로돈을 잡았네, 근데. 멜리는 잘 크고 있나? 배 빵빵한데? 오케이, 이 정도면 뭐. 총 만들자고요? 총? 총 만들면 누가 막 어그로 끌린다고 조심히 쓰라던데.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새 총. 그냥 총은 단순한 총. 배우지 않음. 조명탄. 총알. 야, 뭐야? 되게 신기한, 와, 뭐야? 저격도 있네, 저격. 단순한 권총. 일단은 장총부터 만들겠습니다, 저는. 뭐야? 그거 어떻게 만들지? 그거 대장간이 있어야 되나? 따로 대장간이 있어야 되나? 대장간 님이 만든다고요? 오케이. 빨리 35렙이나 되자고요. 지금 33렙. 오케이, 알겠습니다. 테크 트리가 뭐예요? 테크 트리? 새총 있어야지 티라노 같은 애들 잡을 수 있어요? 새총이 있어요. 저. 아, 그럼 잠시만, 지금 곡괭이랑 바로 도끼 만들기는 좀 뭐하다는 거네. 주섬. 나는 물 먹으러 온 것뿐. <clears throat> 그럼 새 총을 장전시켜야 되겠네. 아, 오케이. 아, 막 그럼 막 마인크래프트로 치면은 크래프팅 박스에 무슨 업그레이드 단계가 있다는 거네. 알겠습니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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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닷물인데 어떻게 마시냐고요? 몰라요? 저도 모릅니다. 아, 깜짝아! 아, 잠시만. 뭐야, 곡괭이가 왜 안 만들어지지? 목재가 없는 것 같은데?
장총 만들면 마취다트 넣을 수 있다고요? 되게 신기한 게 많네요. 아니 왜 이렇게 부러지고 난리야 다. 오. 좋아. 나 레벨 올리려고 이렇게 돌아다닌 건데. 아니 이게 오, 얘죠? 얘 랩터. 얘 맞죠? 얘 맞죠? 얘 맞지?
구독 띠따 봉띠 구독 띠따 봉띠 구독 띠따 봉띠 구독 띠따 봉띠 랑모띠 구독 띠따 봉띠. 오.